안녕하세요. 새이주청 보이는 라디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라디오를 함께 진행해 주실 어, 엠씨들을 한번 소개해 볼까요?
새이주청 깜찍이를 담당하고 있는 이승현입니다. 아, 지금 송경원 씨 약간 표정이 좀 인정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안녕하세요. 정은선입니다. 정은선 간사입니다. 어, 저는 오늘 개그를 담당했어요. 유머. 네.
저는 새이주청에서 회장 겸 미래의 심종우 인도자를 꿈꾸는 예, 송경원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 겉모습부터 닮아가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음으로 소통하는 참자매 엠씨 남윤정입니다.
뭐, 뭐라고요? 아, 참자매요?
새이주청 내 가장 참한 참자매요.
아, 네. 오랜만에 듣는 참자매. 윤정이한테 들을 줄이야.
참자매 여기 있습니다.
참자매 반가워요.
자, 이제 게스트를 만나봐야죠.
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어, 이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어, 저기 지나가시는 연예인?
어, 어디 어디?
저기? 저분 아니에요?
저분 누구죠?
지금 연예인이 지나가시는데요?
맞는 것 같은데.
와, 오늘 연예인처럼 꾸미고 오셨는데요, 진짜.
와, 진짜 연예인이네.
우와, 우와.
일단 그냥 바로 모실게요.
한슬자매입니다. 우리 한슬자매랑 인사 좀 나눌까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한슬이라고 하고요.
화나셨나요? 기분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짜증, 짜증나는 것 같은데.
오해예요, 오해. 네.
네.
어, 저는 어, 우리 교회에서는 어, 단테 언니라고 불리고 있어요.
아, 단테.
왜냐면 이제 제가 처음 데뷔한 싱글 앨범 곡이 안단테여가지고.
안단테, 느리게.
네, 그래서 네, 안단테, 김단테, 김한슬이라고 합니다.
아, 김단테 씨.
와우.
김단테 씨.
김단테예요.
재밌는 거.
마이크 뮤트 해주세요.
네.
아니 근데 실제 우리 한슬 자매는 진짜 앨범을 내고 활동 중인
그쵸.
가수예요, 가수.
가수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나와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네.
아, 아니에요. 전 여기 지금 초대해 주셔서 저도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왔어요.
응. 응.
네.
고마워요.
네.
그러면 요즘에 한슬 자매는 좀 요즘에 어떤 그 앨범 활동 또 뭐 계획된 거 있어요?
앨범 어, 안 그래도 지금 앨범을 싱글 앨범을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유튜브를 좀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에 작업하는 것들 같이 좀 만들어서 올리면서 작업하는 과정들을 이제 <clears throat> 사람들과 많이 공유하고 나눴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작업을 하면서 영상 작업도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기대됩니다.
유튜브야?
네.
아, 아직 못 정했어요.
어.
네.
제가 <laughs> 질문하면 다 못 정했어요. 네, 이러고.
몰라요. 네? 안 들려요.
몰, 몰래 카메라인가요?
막 이래.
<laughs> 아니, 이 기회에 어, 채널명을 좀 받아보고 싶긴 하거든요.
제 질문에만 다.
아.
지금 제가 일단
아,
아,
생각했던 게 제 이름이 한슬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어, <laughs>
제가 좀 몇 개 던져줬어요.
아, 들어보고 싶다.
야, 뭐죠, 뭐죠?
한, 한슬기로운 생활.
한슬기로운
아,
네.
슬기로운 생활 해가지고 이거 빨리 안 하면 김슬기로운 생활로 뺏겨갈 수 있으니까
음, 맞아요.
어.
<laughs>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김슬기로운 생활 혹시나 또 하실 수 있으니까.
네. 이거 먼저 주인이
아,
네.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있어요.
이게 또, 또 이렇게 이름이 또 이미 슬기인 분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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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있으셔가지고 빨리 하셔야
맞아요.
맞아요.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어, 나온 김에 사연도 하나 읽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새이주청 깜찍이입니다. 어, 사연 모집하는 걸 보고 제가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 생각나서 사연 보냅니다. 팔월 삼십일일에 큐티하고 말씀 적용을 세웠었는데요. 이사야 삼십구 장 팔 절 말씀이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전하여 준 주님의 말씀은 지당한 말씀이요. 히스기야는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만이라도 평화와 안정이 계속되면 다행이라고 생각하였다 였습니다. 팔 절에 히스기야는 정말 무책임하고 이기적인 것 같죠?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만 평화와 안정이 계속되면 괜찮은 것처럼 후손들이 어떻게 되든 주님의 계획이 무엇이든 자기랑 상관없다는 듯이 생각하니까요. 몇십 년 뒤에는 산소통을 사야 할 것이다 등등 환경오염을 우려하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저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나는 뭐 그 전에 죽을 거니까 괜찮아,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히스기야에게 이기적이라더니 나도 진짜 이기적이야. 재활용도 열심히 하는 편이고 물도 아끼려고 하는 편이긴 한데 솔직히 귀찮을 때도 많잖아요. 근데 이 생각들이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적용으로 환경오염 줄이기, 환경을 위해 기도하기라는 적용을 세웠습니다. 샤워 십 분 만에 하기 도전, 컵에 물 따라 놓은 거 버리지 말고 다 마시기 등등 이 적용을 아주 열심히 지키다 보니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금요일에 공부 좀 해볼까 하는 마음에 오랜만에 책상을 앉았는데요. 책상 위가 너무 더럽고 난장판인 거예요. 그래서 대청소를 시작했죠. 원래 청소하다가 공부 못하고 그런 거잖아요. 다들 아시죠? 어, 책상 치우다 보니 화장품도 정리를 해야겠다 싶어서 버릴 화장품들 분류를 했습니다. 다 쓴 헤어 에센스랑 로션이랑 미스트통이 나왔습니다.
이 통들을 재활용하려면 통을 깨끗하게 닦아야 하잖아요. 또 제가 열심히 환경 지키기 적용 실천 중이었지 않습니까? 통을 닦자, 닦아야지 맘먹고 휴지를 넣어가지고 닦는데 구석구석 안 닦이고 바닥까지 휴지가 안 닦고 한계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도 많이 닦았으니까 물로 한번 헹구자. 그럼 깨끗해지겠지? 라는 생각에 화장실 세면대에서 물로 헹궜습니다. 근데 헤어 에센스 엄청 기름진 거, 아니 그냥 기름인 거 다들 아시죠? 거기까지 생각을 못하고 물로 헹궈서 세면에, 세면대에 딱 버렸는데 세면대에 기름이 다 묻어들고 난리가 난 거예요. 물리, 물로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디워시로도 문대보고 샴푸로도 문대보고 <laughs> 비누로도 문대보고 다 해봤는데 계속 기름이 안 지워지는 거예요. 하, 환경 오염 좀 줄여보겠다고 시작한 건데 어, 물 낭비만 오지게 하고 있네. 어, 생각이 들면서 무의식적으로 아, 하나님 어떡해요. 혼잣말이 튀어나왔어요. 일단 헤어 에센스 통은 놔두고 다른 것들을 버리고 머리를 식히, 식히려고 이제 찬물 한 잔 마시고 다시 화장실에 들어왔는데 치약이 보였어요. 저 치약, 치약, 치약으로 닦으면 닦이려나 하고 이제 치약으로 닦았더니 오, 대박! 드디어 이제 뽀득뽀득 원래의 세면대로 돌아왔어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번처럼 생각 없이 재활용하다가는 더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면서 환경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잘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어, 혹시 사연 듣고 계신 지혜로우신 분들 화장품 재활용 어떻게들 하시는지 좀 공유해 주세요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아, 네.
와,
네.
되게 귀엽네요.
아니 근데
귀여운 사연.
귀엽네요. 진짜 깜찍이네,
깜찍이라고
어.
깜찍이.
소개를 하셨는데 새이주청 깜찍이는 저 아니었나요?
깜찍이요?
다들 재활용 어떻게 해요?
음.
화장품 같은 거 이제 어떻게 재활용하는지.
어, 저는 제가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이제 좀 해볼, 사연을 듣고 나니까
아, 음,
아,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
저도 그냥 막 버렸는데 이제 한번 물로 좀 헹구고,
아.
아,
그리고 그게 휴지로 좀 닦고 버리면은 좀 덜 그게 오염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저도 한번
음,
맞아요.
실천을 해보려고 네, 생각
예.
음.
중입니다.
저도, 저는 몰랐는데 그 화장품 겉에 비닐 있잖아요.
어, 어. 예, 예.
그것도 분리를 해야 된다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해, 아, 다 해야 돼요.
그러더라고요. 저는
맞아요.
아,
몰랐어요.
예, 예.
다 해야 돼.
그래서 저도 요즘 하나씩 이렇게 실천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를 들어서 좀 이제 이번에 산 게 있는데 <laughs> 그 용기 자체가 재활용 용기인 거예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아, 어.
리사이클 용기여서 이제 재활용된 용기로만 쓰면은 나중에 버릴 때도 이제 자연에 돌아갈 때 유해하지 않게 돌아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좀 하나하나씩 바꿔나가면서 이제 자연과 인간이 잘 같이 어우러지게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개개인이 하나씩 실천을 잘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거를 좀 사연을 보면서 저도 좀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아니 오늘 저도 사연 보면서 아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을 좀 환경을 잘 지켜야 되는데 무심코 생각 안 하고 사는 경우가 많고 또
좋네요. 맞아요. 음.
맞아요.
지금도 또 여기 블로엠 이거 <laughs> 블로엠 이거 일회용
아,
그쵸.
그거 하셔야
컵.
아,
됩니다.
예, 근데 아 요즘에 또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이 텀블러를 가져가도 일회용 컵에 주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당분간 이렇게 쓰고는 있는데 좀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맞아요.
그렇죠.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도 잘 지켜나가야 되겠다는 생각 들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여기, 여기 블로의 피피엘 아니고요.
반갑습니다.
저희 돈 주고 산 겁니다. 여기 피피엘이냐고 여기 지금 댓글이 올라와가지고 <laughs> 저희 돈 주고 내돈내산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이 사연 보면서 되게 놀랬던 게 그 막 안 주어질 때 하나님을 불렀다는 게 되게 도전되네요. 그 상황에서.
어.
음, 저.
<laughs> 그죠?
맞아요. 그땐 그게 없잖아요. 일단 어떻게든 모든 방법 다 써갖고
네. 네.
저였으면 엄마를 먼저 불렀을 것 같거든요.
그냥 살생.
그러니까
아,
근데 또 하나님을 먼저 이렇게 찾았다는 게.
하나님, 이 깜찍이는 분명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시는 분인가 봐요. 진짜 너무 도전되네요.
아.
작은 것 하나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깜찍하다.
근데 또 재활용을 그냥 분리수거해서 버리는 거 말고 정말 집에서 재활용하는 방법도 있잖아요.
음. 근데 언제까지 재활용 얘기해야 돼요?
마이크 뮤트 해주세요.
네.
어, 그럼 이제 다음 게스트인가요?
네, 다음 게스트가 또
오.
와.
오, 와, 이분을 모셨어요?
있으신데, 근데
이분 근데 진짜 보고 싶었어요.
이분, 이분 나 진짜 너무
어.
그럼요.
그리웠는데 지금 <laughs> 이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진짜.
이분 지금 긴장 막 심장을 막 부여잡고 계시는데 <laughs> 지금.
아, 이분은요 좀 특이해요. 네.
어,
어,
근데 되게 따뜻해요. 우리 교회에는 없는 캐릭터의 형제입니다.
어 맞아요.
아,
되게 에너지가 뿜뿜 하시는 분이어가지고 네,
와.
어.
그럼
좋네요.
기대됩니다.
지금 완전 빨리 알려달라고 궁금하다고 난리가 났어요.
네. 그러면 이제
어.
그러면
이름을 한번 불러 보시겠어요?
그럴까요?
어색하지만 네. 한번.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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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한정준 간사님 나와주세요.
한정준 간사님.
먼저 우리 한정준 형제가 어떤 분인지 좀 자기소개를 좀 들어보시면서 민석
그럼요.
아, 네, 자기소개 한 번만.
형제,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한정준이라고 하고 어, 은천교회를 알게 된 거는 이제 드린 자매님, 드린
어, 드린.
아.
아.
자매님이 있는 학교에 있는 어, 학교에 명지대학교밖에 없는 실로암이라는 기독교 공동체에 예, 지금 선배고 또 간사로서 있어서
음? 네.
아.
네.
드린을 통해서 은천교회란 또 아름다운 하나님의 어, 맺어짐을 맺어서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와.
아,
네.
어, 제가 너무 떨리네요.
반갑습니다.
어.
아, 오랜만에 방송에
와.
아.
와.
아, 아,
몸 좀 풀어.
몸 좀 풀어, 몸 좀 풀어야 돼 지금.
어, 지금.
너무 나 이런 모습 처음 봐요, 이분 이러는 모습 진짜.
어.
네.
어, 얼굴이 엄청 빨개지셨어요.
네.
제가 약간 조금 유튜브 생활을 했는데 아 되게 조금 쉬고 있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니까
아,
그치.
또 카메라 앞에 서면 또 흥분을 가라앉지 못하고 또 말이 많아져요.
그렇지.
제가 내가 내 말이 너무 많아.
아,
그래서 옆에 커트해줘야 돼.
아, 아, 그런 거구나.
옆에 커트해줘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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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카메라만 보면 너무 흥분해서 커트.
아, 아, 아,
이거 톤, 톤부터
끊어줘야 돼.
아,
높잖아.
뭐야?
톤부터 너무 높아.
아, 어, 어.
그러니까 이거 끊어주셔야 돼.
마이크 뮤트 해주세요.
네.
왜 예수님 얘기 나오면 이렇게 눈물이 탁 왈칵 나시는지 궁금했어요. 주님의 어떤 은혜에 사로잡히셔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저번에 한번 묻고 싶었는데 오늘 기회가 됐네요.
아, 음, 어, 또 예수님, 어, 나 또 목이 메이네.
아, 또 메이세요.
<laughs> 어, 또
또 목이 메이세요. 이 컨셉 아니죠?
아, 컨셉.
네.
약간의 컨셉.
네.
우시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상하다고요, 이 사람.
아, 그냥 예수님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예수님 하면 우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예수님의 <laughs>
예수님! 예수님!
그러니까 너무 도전돼. 이거 한번 들어보고 싶었어요.
어, 예수님이란 이름만 들어도 약간 눈물이 하고 그런 게 원래 감수성이 좀 풍부한 사람이기도 해요.
그쵸 그쵸.
원래 되게 감... 사실 저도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사실 예수님을 그렇게 깊게 알지 못하고 이렇게 지내오고 하다가 중학교 때 좀 이렇게 극적인 체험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됐고 또 대학교 때 와서는 또 실로암이라는 공동체 덕분에 또 말씀을 깊이 알고 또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다 보니까 제 자신이 이렇게 돌아보게 되면서 예수님의 그 은혜가 얼마나 네, 그거 한지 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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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그런 은혜들이 이렇게 확 다가오면서 아, 나는 하나님 없으면, 예수님 없으면 살 수 없는 사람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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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텐션도 높고 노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예술을 하면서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은 정말 잘 노는 예술가가 되지 않았을까.
음. 음, 음, 음. 음. 음흠. 어.
아,
아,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면 아, 난 예수님 때문에 정말 진정한 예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닐까
음.
와, 할렐루야.
아, 맞아.
어,
라는 그런
아멘.
아멘.
감격 때문에 항상 이제
어,
음.
진짜 멋있네요.
진짜 멋있.
네. 나오신 김에 사연 하나만 읽어주세요.
어, 좋아요.
어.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하나님, 안녕하세요. 지금은 멀리 와 있지만 한때 새이주청에서 함께 신행, 신앙생활을 했던 엘모군입니다. 모태신앙으로서 하나님을 삼십 년간 믿어오고 있지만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참 어렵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요즘 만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 하려고 저를 게스트로 이 사연 주신 것 같아요.
뭐지, 뭐지?
해주세요.
뭐지?
우린 참 별나고 이상한 사이야. 서로를 부서지게.
어, 뭐야?
그리고
무슨 노래야?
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뭐죠, 뭐죠?
아니, You got me feeling like the psycho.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아, 지금 다시 자기소개하는 시간인가요?
레드벨벳의 사이코라는 노래였고, 예, 제 소개였습니다.
네네.
자, 다음 사연 계속 읽을게요. 저에게는 오 년 정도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오.
음, 둘 다 둥글둥글한 성격이라 전혀 싸우지 못할 것 같았으나 오래 만나다 보니 어떨 때는 치고받고 죽어라 싸우고 또 어떨 때는 좋다가 실실대고, 음, 좋을 때죠.
어. 음흠.
위에서 불러드린 노래 가사가 나의 처, 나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요즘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치 이런 것만 같은 느낌이 듭니다. 모태신앙으로 오랫동안 하나님과 만나고 있지만 일이 뭔가 잘 안 풀리는 것 같을 때에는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세요? 나한테 도대체 원하시는 게 뭐예요? 이렇게 짜증을 내기도 하고 또 금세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죄송해요.
으흠.
<laughs> 어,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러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음.
이렇게 사이코 같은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그렇게 기다려 주시는 듯합니다.
아멘.
어려운 시대에 스스로 신앙을 지킨다는 것이 쉽지 않고 스스로 삐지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묵묵히 기다려 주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노력하고 이번 기회를 통해 처음 연애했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아멘.
아멘.
아,
아, 이거 또 약간 눈물 나시는.
와.
아,
어, 진짜 역시 연기가.
몰입하셨어요.
이 사연을 들으니까 소원이라는 곡이 생각나네요. 어, 소원이란 노래 찬양 가사가 주님의 약간 첫, 주님에 대한 첫사랑 그거를 다시 돌아오고 싶다 했으니까.
찬양이 맞아, 맞아. 응.
어.
간사님이 실제로 그런 삶을 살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자유와 희락 이렇게 누리면서 사시는 게 하나님 성전에서의 그 삶이 얼마나 귀한지를 잘 보여주고
아,
그쵸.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소원 찬양을 부르시겠다는 거죠? 네. 아, 저기 잠깐만, 자기 불러도 되냐고 그러는데.
비트 주세요.
음,
마이크 뮤트 해주세요.
네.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립, 립싱크로 한번 불러봐요.
네, 일단은 저희 이렇게 일 부를 다 마무리 했습니다. 이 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좋아요.
네, 네.
와, 채널 고정,
네.
시선 고정.
함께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